여행 가면은 뭐 국내 여행 아니면
일단 국내를 몇 번 가보고 이제 해외는 오랜 기간 가야 되니까 국내부터 시작해야죠.
네. 아, 국내부터. 어, 저도 근데 원래 네?
시작할까요?
오늘 그리고 제가 소개팅은 아니고 정말 옆에서 간단하게 형철이의 사랑을 도와주는 조력자. 결과가 좋은 소개팅이 됐으면 좀 좋겠네요. 소개팅 인원이 3분밖에 안 됩니다. 3분. 야, 왜 이렇게 빨리 왔냐 진짜?
아니 너가 7시까지 오라며. 나한테 7시 방송이라고 해가지고 아 그러면 대충 한 6시 반에 와야겠다 하는데 오늘 준비하다 보니까 좀 일찍 오늘 살짝 근데 긴장해가지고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소개팅 방송을 처음 하니까 아 자꾸 근데 끝나고 뭔가 아무것도 선택 안 되고 뭔가 너랑 나랑 <laughs> 저기서 오뎅 시켜서 오뎅 넣어주는 그 그림 느낌.
7시 방송이라 했지? 아, 그치. 음. 또 오뎅 처먹고. 너의 이상형은 모르겠지만 짝을 찾았으면 좋겠다. 잘 돼서.
아, 너가 좀 도움을 줘. 왜냐면 아 내가 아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모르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모르는 사람이.
그치, 그치. 너가, 야, 잠깐만. 생각해보면은, 야, 이거 어떻게, 너가 다 모를걸? 것 같은데.
어 잠깐만. 그럼 겜비 아니고 여캠이란 건데.
만숙이 형은 아니고요. 예, 그렇게.
<laughs>
첫 번째, 마음의 준비됐어?
첫 번.
한번 심호흡하고 하자고. 한번 심호흡하고. 그럼 첫 번째, 여성분 입장해주세요. 나도 처음 뵈, 사실.
어.
나도 처음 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네. 혹시 그럼 본인 입으로 자기소개 가능할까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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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정입니다.
아, 우정님, 우정 곱하기 4님.
아, 우정사님.
지역이 지금 어디 사시죠?
저 부천이요.
부천.
어,
와.
잠깐만 운명이네. 저도 부천이거든요. 네, 부천 완전 토박이.
아,
대표적으로 보면 뭐 이상형 제일 첫 번째 꼽는 게 그래도 있으시지 않나?
저 자상한 사람 좋아해요.
어, 자상한 사람.
음.
우정님이 25살이신데 워크가 30, 이 친구가 1살이거든요.
어, 네. 제 31살이에요. 동갑이에요.
네.
믿기지 않겠지만.
저랑 예?
네, 저희가 동갑.
어?
어떤 의미로 놀라신 거예요 방금은?
아, 아니, 너무 동안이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음.
아, 전 노안인가요 그럼? 3분 동안만 두 분 알아서 대화 나누시고, 제가 있으면 또 둘이서 할 말 없기 때문에 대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아프리카 방송 많이 어색하죠? 아, 저, 그게 아니라 어색해 하시는 게 느껴져서.
<laughs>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쵸. 저도 지금 좀 긴장해가지고.
외적인 이상형 뭐예요?
외적인 이상형이요?
나
음, <laughs> 왜 웃으세요?
아, 너무 빨리 쳐다보셔서.
아, 그러면 어디 쳐다볼 순 없잖아요, 어디를.
<laughs> 네.
네. 딱 맞으시는 거. 네.
눈치가 없으시다.
시간 끝났나요?
두 분 이야기 더 잘 나누시네. 좀 더 얘기를 하실래요?
네? 근데 어차피 이게 끝이 아니지 않을까요?
맞아요. 네?
네?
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좀 더 밖에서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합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댄스는 말 잘하는데?
아. <laughs> 아니, 아니, 너.
말 잘하는 것 같은데 어때?
와.
긴장 좀 풀렸어? 오케이, 그럼 두 번째 여성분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입니다. 두 번째 여성분이시고 개인적으로 자기소개 좀
안녕하세요.
아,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요미양이라고 합니다.
가능할까요? MBTI가 저 ENFP.
어, 네, 맞아요. ENFP입니다.
ENFP? ENFP면 완전 활발한 그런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고 막 친구들이랑 막 노는 거 좋아하고.
어, 네, 맞아요. 되게 활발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노는 거 진짜 좋아해요.
그니까요.
네.
완전 완전 저 반대인데.
원래 또 근데 반대에 끌리기도 하니까, 예.
<laughs> 아, 맞죠. 근데 맞아, 맞아. 원래 반대한테 반전 매력을 좀 느껴가지고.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또 반대에 끌리기도 하니까.
네, 맞죠.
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네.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정말요?
네, 네.
오. 전 또 나가 있을 테니까 3분 동안 저 없이 편하게 대화하시고,
<laughs> 아, 이렇게 마주보고요?
아, 예, 아까, 예.
네네, 또
그러면
점심은 드셨어요?
저 오늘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안 드셨구나.
네. 어.
음.
아니, 저의 좀, 저 그 외적 이상형이 눈이 이쁜 사람이거든요.
아, 진짜요?
눈이 근데 되게, 네, 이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눈이 엄청 이쁘시네요.
그럼 저는 좀 이상형에 가까우나요?
어, 너무 돌직구신데? <laughs> 어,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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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네.
네.
아, 네.
말씀하세요.
들어와서.
편하게.
네.
요미님 두 번째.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숨 쉬어.
그치. 아니, 근데 엄청 다들 그 뭐지? 외모가 되게 너무 이쁘셔가지고
그래도 괜찮아?
너무 이쁘신데? 또 뭐 과분할 정도로?
아, 진짜 그 정도로?
뭐 끝나고 밥 먹, 맛있는 거 사줄게.
아, 그래? 자, 일단 마지막 여성분이거든요. 마지막 여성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laughs> BJ 일밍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아, 저 27이에요.
오!
저는 31요.
아, 궁합도 안 본 4살 차이.
네, 아, 네, 아, 4살 차이.
진짜 고맙다 한번 4살 차이.
네, 맞아요. 4살 차이.
거의 방송하신 지가 꽤 되셨네요?
아, 네. 오래됐어요. 6년 차이.
6년.
네.
워크가 몇 년 됐지 너가?
저도 6년 됐어요.
어, 언제 하셨어요?
18년도 아마 8월? 9월?
아, 저 4월.
아, 선배님. 아, 네, 제가, 아유, 그게 아니라 서열 정리를 하시네.
그리고 이상형에 재미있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 적어주셨는데
네.
제가 있겠죠, 저도?
있죠, 있죠.
예, 있을 거예요.
배그.
네. 평소에 그런 게임, 네,
방송 끝나고 좀 너무 이제 힘들지 않을 때 해요. 방송 끝나면 막 기빨리잖아요.
네.
근데 뭐 어떤 날은 되게 빨리 끝나서 아, 심심하다 할 때 이렇게 같이 하실래요?
저는 뭐, 저야 뭐 좋죠. 네.
배그는 3인큐도 되거든요.
네.
아,
같이.
<laughs> 그,
어, 안 그래도 아까 또 재상 오빠랑 우비랑 뭐 푸르랑 뭐 이런 다 있다가 왔었어요.
네. 아, 오늘 방송 낮에 하신 거예요?
네.
그럼 평소에 방송 시간은, 네.
저는 저녁 7시부터?
낮에 하기 좀 쉽지 않거든요.
어, 맞아요.
저도 방송 하다 보니까.
역시 제 마음 잘 알아주시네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자연스러운 스킨십.
오늘 손 안 씻을 거예요. 혹시 남자친구를 사귀시면은 뭔가 뭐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 같은 거 있나요?
네. 네.
네.
저는 좀 자주 보는 걸 일단 좋아하고 그 여행 그 커플 VLOG 이런 거 찍어보고 싶어요.
아, 커플 VLOG?
와, 저희 오늘 <laughs> 여기 어디 왔어요?
아, 어디 왔어요? 네, 어디 왔어요?
이러면서 네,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하면서. 아, 그런 거? 여행 가면은 뭐 국내 여행 아니면,
일단 국내를 몇 번 가보고 이제 해외는 오랜 기간 가야 되니까 국내부터 시작해야죠.
네. 아, 국내부터? 어, 저도 근데 원래, 네?
시작할까요?
아, 잠깐. 아, 이거 너무 방송용 멘트 아니에요?
네?
방금?
아니요, 제가 오늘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이제 청순한 옷을 입고 왔어요.
네. 네. 근데 오늘 되게, 되게 이쁘세요.
음.
오늘. 어때요?
그 전과 전과 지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워크님 반응이.
두 분이랑요?
네, 제가 다 보고 있었거든요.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반응이 다르다.
네.
어떤 식으로 다른 것 같나요, 혹시?
아까는 약간 페이크 러브고 지금 약간 리얼 러브?
네. 말 잘하시네요.